유비 욕현 공자언을 공자 사이 질하시고 장명자 추로언을 취슬이 가하사 사지 문지하시다. 유비가 공자를 뵙고자 하거늘 공자가 병으로서 사양하시고, 장명자, 명령을 전달하는 자가, 옛날 예를 들어서 양반집에 가서 여보라 하면은 동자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게 장명자입니다. 어디서 오셨습니까? 어느 어른입니까? 난 아무 데서 사는 사람이다. 주인을 만나러 왔다든지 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냥 선생님 보고 싶다고 불쑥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문 앞에서 아무개가 선생님 뵈러 왔습니다 라고 하면 그 말을 전달하는 사람이 장명자입니다. 장명자가 문을 나가거늘 공자가 난 오늘 병이 있어서 못 만나겠다 라고 사양하시고 사는 사절 사양이거든요. 하고 명을 전달하는 자가 나가거늘 비파를 가져다가 노래하사 그로 하여금 듣게 하셨다. 공자가 늘 비파를 타시는 곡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상대방이 아, 선생님이 오늘 아파서 나를 못 만나는 것이 아니라 딴 이유가 있어서. 아프면서 어떻게 비파 타겠습니까? 유비는 노인이니 상학 사상예어 공자러니 당 시시하여 필유의 득제자라. 고로 사이 질하시고 이후 사지기 비질하여 이 경교지하시니라. 유비는 노나라 사람이니 일찍이 사상예, 선비들의 상예를 공자에게 배웠는데 이때를 당하여 반드시 무슨 일로 죄를 얻음이 있었을 것이다. 공자에게 잘못을 저질렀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병으로서 사양하시고 또 그로 하여금 그 병환이 아님을 알게 해서 경계하여 가르치신 것이다. 정자왈 차는 맹자 소위 불설지 교회니 소위 심교지아니라. 정자가 말씀하였다. 이것은 맹자의 이른바 불설지 교회. 이 설자는 좋게 여기지 않다, 달갑게 여기지 않다, 달갑게 여기지 않은 가르침이라는 것이니 깊이 가르쳐 주신 것이다. 이 제자가 찾아오면 반갑게 맞이해서 달갑게 만나서 일러주고 하는 것은 그건 달갑게 가르쳐주는 것이고, 불설지 교회라는 것은 그 사람이 무슨 죄를 짓거나 잘못했으면 안 만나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미워서 끝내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동안 잘못을 깊이 반성하고 뉘우쳐라 하는 뜻에서 불설지 교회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깊이 가르쳐주는 거죠. 예, 사람이 칭찬해서 가르치는 방법도 있지만 매질해서 가르치는 방법도 있습니다. 말하자면 불설지 교회는 일종의 매질해서 가르치는 거죠.